손은 모자라고 머리 감기 정말 힘드시죠? 강아지 잡으랴 샤워기는 떨어뜨리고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? 이리저리 뿔튀고 정신이 외출할 지경이네요. 아이 한번 씻기고 나면 옷 다 젖고 스트레스 만 퍼센트. 샤워기 마술 같은 혁명, 일초홀딩 시스템 착착 샤워기 샤워락. 언제 어디서든 착착 착착착 붙이고 떼고 또 붙이고 마치 매미처럼 촥촥 붙어서 편리하게 시원하게 착착. 강아지 목욕도 정말 쉽죠? 착착 빨래 스트레스 제로. 욕조에 착. 아이한테 더 집중해 사랑을 전해보세요. 씻기 싫어하던 우리 애기도 허리도 편하게 모두 다 오케이. 높은 곳에도 일 초면 착착. 낮은 곳에도.